처음 로그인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디바이스 등록하기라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혹시라도 블루캔버스가 없는 고객분들은 블루캔버스 구매를 원하시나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희 구매창으로 자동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디바이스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큐알코드를 화면에 갖다 대면 자동으로 큐알코드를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큐알코드로 자동으로 블루투스에 연결이 되고 나면 다음으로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개의 창이 있는데요. 저희는 우리 집 와이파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밀번호는 보이기로 설정을 하실 수도 있고 혹시 비밀번호가 없을 경우엔 비밀번호 없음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완료가 되면 홈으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